관악의 대표 페스티벌 강감찬 축제가 3년 만에 대면 행사로 돌아왔습니다. 14일 인헌제를 시작으로 축제의 막이 올랐습니다. 구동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안국사가 오랜만에 활기를 찾았습니다. 강감찬 장군의 호국정신을 기리는 인헌제가 14일 열렸습니다. 1988년 시작한 제례는 박준희 관악구청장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구민이 함께 만들고 화합의 장, 소통의 장으로서 우리 구민의 자긍심을 높이고 고려사의 역사적 가치를 우리가 재조명해보는 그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역사문화 축제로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우리 구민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고 또 더 나아가서 모든 분들에게 나눔과 희망이 되는 그런 축제가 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인헌제를 시작으로 2022년 강감찬 축제 3일간의 일정이 시작됐습니다. 낙성대 공원을 중심으로 가요제와 고려역사 포럼 등 18개 프로그램이 주민을 찾아갑니다. 특히 이번 축제는 젊음과 재미 그리고 주민 중심의 행사를 지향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3년 동안 많이 힘드셨죠. 이번 강감찬 축제가 오늘부터 개막되었습니다. 이 축제를 통해서 우리 주민들의 화합과 단합과 우리 주민들이 더 활기찬 일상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 강감찬 축제로 인해서 우리 주민 모두가 활기 넘치는 그런 관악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그동안 행사를 제대로 못했는데요. 이번에 강감찬 축제를 다시 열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관악구는 고려의 역사의 향기가 남아있는 서울에서 유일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강감찬 축제를 대한민국의 대표 축제로 만들 수 있도록, 그래서 관악구의 브랜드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우리 관악갑 국회의원으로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강감찬 축제 화이팅!
한편 관악구는 8월 수해로 축제의 백미인 전승기념 퍼레이드를 취소했습니다. HCN 뉴스 구동규입니다.